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 앱이 실행이 될 때 잠깐 이렇게 보여주는, 보여주는 그 그림을 한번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페이지는 런치스크린 스토리보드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어요. Launch Screen 스토리보드. 여기도 어, Shift Command L을 눌러서 image view를 하나 그냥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어, image view를 크게 이렇게 더 크게. 디자인 이상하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한번 해보는 거니까. 이렇게 한 다음에 얘도 뭐 다른 이미지 가져와도 되는데 아까 있는 그 이미지를 그냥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얘는 이제 대신 좀 길게 aspect scale to fit로 하면 뭐 좀 깨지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. 화면에 잘 보이도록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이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잠깐 동안 보여요. 속도가 빨라가지고. 자, 보였죠? 아, 이렇게 해서 잠깐 로딩하는 화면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로딩하는 화면에서 보이는 게 바로 런치 스크린의 스토리보드입니다. 우리 책에서는 얘를 안 쓰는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어, 런칭 될 때, 말 그대로 로딩 될 때, 뭐, 보통은 이제 뭐 게임이나 이런 거에서는 뭐 뭔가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무슨 업무용 프로그램은 디비 연동하는 거거나 이런 일을 할 때 아무것도 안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. 뭔가 보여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여러분들 뭐 얼굴 같은 거 잠깐 보여준다든지 이런 걸로 해서 여기 넣어 놓으면 되겠습니다. 자, 메인 점 스토리보드는 메인 디자인이고요. Launch Screen은 처음에 잠깐 보여줄, launch할 때 보여줄 그것들입니다. 물론 사실 얘네들도 여기 클릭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뭐 바꿀 수도 있고 그래요. 여기서도 바꿀 수도 있고 그런데 Launch Screen 이미지를 여기서 뭐 메인으로 바꿀 수도 있고 그런데요. 그렇게 그럴 리는 없겠죠.